오늘 봉독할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탄생이 특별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주일 오후 성탄 발표를 했습니다. 약 삼 분짜리로 어, 간략간략하게 봤는데 봐도 재밌고 행복하죠? 네, 저도 참으로 흐뭇하고 참 뿌듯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기서 함께 발표하고 공연했던 친구들 어릴 때 기저귀 차는 모습들부터 보, 보았거든요. 근데 기저귀 차는 아이들이 벌써 저렇게 커서 발표를 하고 하던데, 엊그저께 발표할 때 우리 인현 집사님, 옥경 집사님 아들 우리 수연이가 성태 집사님의 무릎에 앉아 있었어요. 성태 집사님 무릎에 앉아서 박수 치면서 함께 어, 그 발표회를 참여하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근데 인스타에도 올라왔더라고. 그래서 제가 댓글에 뭐라고 되냐면 머지않아 저게 네 모습이야 라고 제가 써놨어요. <laughs> 머지않아 너도 저 자리에서 발표하게 될 거야 라고 이렇게 어, 제가 댓글로 썼는데요. 아, 참 행복하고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열심히 준비했던 학생들도 고, 고맙고 또 최선으로 준비해 주셨던 선생님들 우리 고맙습니다. 바쁜 시간 쪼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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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시켜 주시고 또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영상, 음향, 자막, 사진으로 섬겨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감사하고, 우리 한창수 목사님 오시자마자 아주 그냥 정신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어제도 전체 영상 편집하고 어제 삼 분짜리 영상 편집하고 오후 한, 새벽 한 시 반에 들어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것이 목회구나라는 것들을 뭐 배우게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준비해 주신 선생님들, 스태프분들, 모든 사역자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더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탄 발표 왜 하는 걸까요? 어, 성탄 발표 왜? 성탄 발표회는 어떤 시간일까? 어쩌면 하나의 장기자랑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장기자랑을 넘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온 교회가 함께 즐기는 축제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이시죠? 어, 성탄절 이브나 성탄절에 했으면 좋겠지만 여러 상황들을 하여금 미리 앞당겨서 저희를 행사, 저희는 행사를 했던 것인데요. 어릴 적에 생각을 해보면 성탄절 하면 참 행복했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탄일종이 땡땡땡. 이거 보세요. 저랑 같은 세대라는 거잖아요. 네. <laughs> 저랑 같은 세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이런 탄일종, 그 다음에 기쁘다 구주셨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울리니, 뭐 이런 찬양을 드리면서 온 동네를 돌아다녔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성도님들 집집을 찾아가고 또 관공서를 찾아가고 그렇게 하면서 성탄의 기쁨을 우리도 즐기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나눴던 그런 적들이 있어요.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제 저녁에도 저녁 아홉 시에 우리 파출소 호수지구대에 한 이십여 명 함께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선물도 주고 메리 크리스마스 외치기도 하고, 마음 같아서는 그 경찰분들 앞에서 기쁘다고 주셨네 이게 노래도 부르고 싶은데 상황상 그러지 못한 부분이 참 아쉽긴 한데, 그래도 우리 아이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이 선물도 좀 전달하는 부분들이 참 뿌듯했습니다. 어, 저는 어제 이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어제 요 옆에 있는 치과 자리에 새로 건설회사가 들어왔어요. 조이건설이라고 하는 건설회사가 들어왔는데, 어, 지난, 지난주 수요일 날 오셨는데 그 뒤로 사장님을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서 어, 지나가는 직원분한테 사장님 혹시 언제 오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 나중에 오실 거예요 그랬는데 어제 사장님 여기로 찾아오셨어요. 여기로 찾아오셔서 사장님께 커피 한 잔 대접해 드리면서 저희가 이 과자 선물도 제가 좀 챙겨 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성탄이라고, 성탄절 행복한 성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저희가 커피도 드리고 성탄절 선물도 드렸는데, 여러분 성탄절 하면 왜 기분이 좋을까요? 성탄절 하면 뭔가 나누고 싶고 또 축복하고 싶고 즐기고 싶고 누리고 싶고, 그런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성탄은 우리에게 참 기쁨을 주기 때문에 그럴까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여러분 성탄절 좋으세요? 행복하세요? 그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을 마음껏 누리셨으면 좋겠고, 그 기쁨을 주변 사람들에게도 마음껏 흘러보내고 나누는 여러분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도 성탄의 그 기쁨을 누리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말씀이에요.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에요. 이미 교회를 다녔던 분들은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또 한두 번 이상씩 들었던 본문입니다. 어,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는 표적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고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큰 표적이 되는 것일까? 오늘 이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특별한 이유 몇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요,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진 사건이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은 본문은 누가복음인데, 누가복음 말고 마태복음에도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이 좀 더 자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말씀을 한번 참고하면서 볼게요. 마태복음 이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한번 보시면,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되었대. 이 선지자가 어떤 선지자냐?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입니다. 미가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수천 년 전에 이미 예언된 말씀인데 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미가라는 선지자, 선지자를 통해서 미가서 오 장에서 예언되었던 말씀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으로 마태복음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결국 미가를 통해서 예언되었던 메시아 예언이 실제로 나타난 역사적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언된 사건이 이루어진 것도 중요한데 중요한 것은 그 주인공이 누구냐 하는 겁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몇 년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눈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실까 모르겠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은 이름이 몇 개라고요? 몇 개라고요? 세 개? 두 개? 하나? 몇 년 전에 여러분들과 나눴는데 여러분들 기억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참 감사합니다. 근데 이것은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에는 두 개가 있습니다. 성경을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말씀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이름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누구라 하라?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첫 번째 이름은 예수입니다. 두 번째 이름은 어떤 이름일까요? 오늘 철규 집사님께서 기도하시면서 말씀해 주셨어요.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성탄이 뭐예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절기가 성탄입니다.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그에게는 두 가지 이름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의 이름은 예수요, 또 하나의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한 목적입니다. 목적이고, 예수라는 이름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 땅의 모든 사람은 누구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형상 얘기하면 제가 장갑을 늘 얘기하는데, 우리가 장갑을 낄 때 손의 형상대로 장갑을 만들기 때문에 손에, 손과 장갑이 일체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할 수가 있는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존재지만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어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는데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임마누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두 번째 이름을 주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무엇이냐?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완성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엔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예수, 또 하나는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우리에게 특별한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수천 년 전에 예언된 사건이 이루어진 것이 중요한데 그 이루어진 그 내용이 뭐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존재로 다시 회복시켜 주셨다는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특별한 이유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기억하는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임마누엘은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이 성탄절 아침에 혹시라도 해결되지 않은 죄의 문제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과 십자가 그 능력으로 해결받고 용서함 받고 자유함을 얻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특별한 이유 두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동정녀 탄생이다. 동정녀 탄생이라는 겁니다. 동정녀 탄생이라는 게 뭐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여러분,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이게 가능합니까? 안, 안 가능합니까? 절대 불가능하죠. 근데 요즘에 많은 과학자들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지만 인공수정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을 통해서 아이를 낳는다고 얘기해요. 근데 그게 남자를 몰랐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 몸속에 정자나 또 다른 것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근데 이때 당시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이건 절대 불가능한 겁니다. 근데 성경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제가 십팔 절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뭐하고 약혼하고 뭐하기 전에, 동거하기 전에 무엇으로? 성령으로 무엇된 것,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약혼했어요. 그리고 동거하기 전, 잠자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남편 될 요셉이 두려운 겁니다. 요셉이 십구 절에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뭐하지 아니하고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보호하고 싶었던 거죠.
그랬더니 이십 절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무엇으로? 그에게 잉태된 자는 무엇으로? 성령으로 된 것이라. 예수님은 무엇으로 잉태됐다는 얘기예요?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그래서 동정녀 탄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이 동정녀 탄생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따라서 한번 할까요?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그 사건은 바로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요, 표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십이 절에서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된다라고 얘기했던 것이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시작된 우리 기독교는 어떤 종교냐? 사람이 만든 종교가 아니라 누가 만든 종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종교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여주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보여주는 것이고, 지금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단체가, 종교가 기독교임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임을 믿으십니까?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지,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 아침에 그냥 성탄절이 됐으니까 예배를 드리고 또 성탄절 이후에 여러 가지 모임들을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아, 성탄절은 하나님이 만드신 절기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움직여지는 일이구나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 자녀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 기억해야 되는데, 우린 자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앞설 때가 너무 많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하나님이 하시는 종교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주체가 되는 곳이 바로 교회요, 우리 인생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특별한 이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어디에서 태어나셨냐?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 따라서 할까요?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 여러분, 마구간이 어떤 곳입니까? 마구간이 어떤 곳이에요? 마구간은 여러분도 알고 있지만 사람들을 태우고 다니는 말이 말을 기르는 곳이에요. 말의 서식처입니다. 잠도 자고 밥도 먹고. 그러면 예수님을 누이, 뉘었던 말구유, 말구유는 어떤 곳이냐? 말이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여물이나 사료를 놓아주는 곳이, 무슨 도구가 말구유입니다. 말의 밥그릇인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예수님을 뉘었다? 여러분, 말구유는 사람을 뉘일 만한 곳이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말구유에 누워본 적 혹시 있으십니까? 없을 겁니다. 저는 아르바이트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이 생전 경험하지 못했던 일을 제가 해본 적이 있는데, 여러분 포크레인 있죠? 포크레인. 포크레인 보면 이렇게 바가지 같은 거 있죠? 여러분 혹시 바가지에 올라타본 분 혹시 계십니까? 제가 왜 이런 얘기할까요? 저는 바가지에 올라타봤을까요? 안 타봤을까요? 타봤으니까 이런 얘기 하겠죠? 바가지에 올라타서 일을 하고 그 시멘트를 풀고 그 일을 해봤던 적들이 있는데, 바가지는 그래도 양반이에요. 근데 말의 밥그릇인 말구유에도 전 그래도 포크레인에 타봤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말구유에는 누워보지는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그 누구도 말구유에 뉘었거나 누워본 사람은 없을 겁니다. 우리 대집사님 오늘 성탄절이라고 빨간 옷 입고 오셨는데 할렐루야. 예. 그 보니까 헤란 집사님도 빨간 옷 입었네. 아, 좋아요. 그러면 대희 집사님 지금까지 많은 여러 우여곡절이 많이 있는데 말구유에 누워본 적이 있, 있으십니까? 없죠. 이 세상 그 누구도 말구유에 누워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왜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들이라고 하는 예수님이 왜 말구유에 뉘셨고 왜 그 마구간에서 태어나셔야만 했을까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과연 뭘까? 말구유는 가장 천한 곳입니다. 가장 낮은 곳이고요. 절대 겸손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는 곳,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그 곳이, 그 상징이 전 말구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이 땅에 태어난 그 누구도 거기에서 누워본 적 없을 것인데 왜 예수님이 그 말구유에 누이셨을까? 저는 관공서를 많이 갑니다. 관공서를 많이 가는데 어, 이번 주에도 이제 관공서를 좀 가야 하고요. 지난번에도 관공서에 갑니다. 관공서는 세무서도 가고 세무서도 가고 구청도 가고요. 은행도 가고 합니다. 근데 제가 몇 번 가면서 깨달은 사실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관공서 가서 일 처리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혹시 그거 오늘 가르쳐 드릴까요? 오늘 성탄절 예배에 오셨는데 가르쳐 드릴까요?
제가 세무서에 우리 교회를 신고하러 갔을 때 세무서에 가서 특별한 것들을 발견했어요. 근데 저랑 똑같은 설교를, 아니 똑같은 설교란다. 똑같은 서류를 준비해서 가서 저희는 저희 교회는 등록을 완료했거든요. 근데 제 후배 목사님은 제가 똑같이 가르쳐줘서 똑같은 서류를 가지고 갔는데 세무서에서 해결이 안 됐어요. 물론 당사자는 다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제가 계속 관공서를 가면서 느낀 것이 무엇이냐면, 관공서에 가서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직원이라고 해야 되나? 그분 상대 그 공무원, 공무원을 이렇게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공무원을 최고의 존재로 존중하고 나를 최하의 존재로 낮추라. 그러면 안 해줄 것도 해주더라. 여러분, 저 이거 굉장히 많이 경험했어요. 너무 비참해지나요, 제가? 근데요, 앞에서 일하시는 공무원분들을 최고의 존재로 인정을 해주면 안 되는 일들도 거의 되게 해주더라고요. 세무서 가서도 그렇게 하고요. 은행 가서도 그렇게 하고요. 구청 가서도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 공무원분, 우리 교회도 선생님들 계시고 공무원분들 계시는데 사람을 상대하는 그 일이 얼마나 피곤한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분들은 하루에도 수십 명의 사람들, 좋은 사람도 있지만 진상 같은 손님들도 그렇게 그렇게 많이 만나요. 그런데 어, 교회에서 왔다고 하고 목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똑같이 진상 아닌 진상처럼 한다고 한다면 과연 되겠느냐라는 거죠. 그런데 서류를 들고 갔을 때 그분들을 최고의 존재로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면 그 속에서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는 것들을 저는 늘 경험을 하거든요. 늘 경험을 해요. 어제 오셨던 여기 옆에 치과대로 오셨던 사장님에게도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저보다 네 살 많은 육십구 년생 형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형님으로 모시겠다고 예, 말씀드렸거든요. 교회는 안 다니시는 분이에요. 이제 저희 전도 대상자 중에 한 분이 되신 거예요. 근데 제가 형님으로 모시겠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셔서, 어휴, 목사님이 무슨 저를 형이라고 부르십니까? 그래도 형은 형이지요. 자주 뵙시다. 이제 그랬더니 커피 드시러 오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들이 들었냐면, 나를 낮출 때 상대방은 더 존중받고 나를 낮출 때 그분들과 더 친밀해질 수 있다는 것을 느끼는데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태어나시면서 가장 낮은 곳으로 왔을까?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이유는 무엇이냐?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방법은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다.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 그럴 때 모든 사람을 다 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부자의, 돈이 있는 부자의 모습으로 오셨다. 그리고 강력한 권력자의 모습으로 오셨다. 아니면 왕으로 오셨다. 물론 유대인의 왕이지만 왕으로 오셨다. 그렇다면 서민들은 예수님에게 갈 수가 없어요. 돈 없는 사람은 예수님에게 갈 수가 없습니다. 연약하고 가난하고 고아, 고아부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갈 수가 없어요. 그러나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기에 이 세상 모든 존재는 예수님에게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복음이죠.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도 우리의 마음도 낮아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고요. 그래야 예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고요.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겁니다. 가장 낮은 모습, 가장 비천한 모습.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무시당하는 존재는 아니에요. 우리는 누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낮아진다고 우리가 무시당할 존재는 아니에요. 가장 존귀하고 가장 귀한 존재예요. 진짜 능력자는 낮아질 수 있어요. 진짜 능력자는. 그러나 능력이 없는데 있는 척하는 게 문제지, 진짜 능력자는 모든 걸 다 품을 수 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품을 수 있는 존재. 그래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그곳, 바로 마구간의 말구유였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가난한 사람이구나, 부족한 사람이구나, 연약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되면 신기하게도 하나님 말씀이 꿀과 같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지면 그냥 똑같이 들리는 말씀도 꿀 같아요. 은혜 받아요. 누려요. 우리 주중에 우리 예전에 우리 교회였던 그분하고 이제 성탄절 인사를 함께 나누는데 요즘 많이 건강 때문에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 한 해도 수고했고 내년도에도 다시 힘을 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 몸이 약해지니까 모든 것이 감사하게만 느껴지네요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내 몸이 약해지니 모든 것이 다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뭔가 힘이 있다고 생각되면 애지간한 건 양이 안 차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약하다고 생각되면 모든 게 다 꿀과 같은 것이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께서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이 땅으로 오신 이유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임마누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믿고 그 성탄의 기쁨을 즐기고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역사적 상황이 어떠했을까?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의 통치와 압제 그리고 핍박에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자신들을 구원해 줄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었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거든요. 너희들에게 메시아를 보내줄 거다.
너희들을 구원해 줄 구원자를 보내주실 것이다. 이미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을 로마의 통치로부터 구원해 줄 정치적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군사적 메시아를 갈망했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웠으니까, 괴로웠으니까요. 그래서 기다렸습니다. 바로 그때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사람들은 기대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풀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그래서 사람들은 기대했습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고 수많은 역사들을 일으키, 일으키시니까 로마의 군병들과 싸우고 정치인들과 싸우고 정치 시스템과 싸워서 이겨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생각 바뀌었습니다. 말구에서 오시질 않나, 동정녀 탄생으로 오시지 않나, 그리고 있을 수 없는 마구간에서 오시질 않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과연 그 이유가 뭘까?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읽겠습니다. 아멘. 도둑이 오는 데는 이유가 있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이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분명한 이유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음이죠. 그리고 생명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더 풍성하게 얻는다. 무엇은, 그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을 갖게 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영혼이 풍요해지는 겁니다. 우리 생각이 풍요해지는 것이고요. 우리 마음이 풍요해지는 것이고 우리 영혼이 풍요해지는 겁니다. 한 절 더 볼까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이유는 세상을 심판하고 나쁜 사람들을 멸망시키고 죽이려고 오신 것이 아니죠. 세상을 구원하고 참 행복과 참 평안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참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진짜 행복하세요?
요즘에 제가 어떤 생각들이 많이 드냐? 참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몸은 굉장히 많이 피곤합니다. 그러나 제 아내랑 가끔 퇴근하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보, 참 감사하지 않아? 참 모든 것이 감사하다고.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참 모든 것이 감사하다라는 고백들을 늘 합니다. 오늘 아침에 성탄 헌금 기도 제목에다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축하하고 환영하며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라고 제가 그렇게 썼어요. 한 해의 모든 삶이 분주했어요. 어제도 힘들었던 일들이 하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평안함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모든 삶이 완벽하진 않지만 그 속에 평안함이 있고 풍요함이 있고 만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거죠. 이 성탄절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만족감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충만함을 느끼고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신 특별한 이유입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 한 곡 드리고 기도하.